S필드는 계절가전, 공구, 농기계, 자전거, 등산, 수영. A필드는 주방가전, 캠핑, 인테리어, 가방, 신발, 패션. Btier는 주변기기, 미용가전, 생활가전, 자동차, 오토바이, 스케이트, 스킨, 스쿠버, 농구, 축구, 골프, 낚시, 쥬얼리 이렇게 있고요. Ctier는 카메라, 태블릿, 휴대폰, 반려동물, 드론과 친구들 이 정도가 딱 나와 있네요. 저희 사무실에 놀러 오셨던 분들한테 나눠드렸던 소싱 파일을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쪽 제품군들이 잘 판매되는 것 같다라는 이제 카테고리만 모아놨고요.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소싱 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이거 어떻게 만들게 됐냐면 이 파일은 제가 폐업하기 전에 먼 길 오시는 분들한테 뭐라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나눠드렸어요. 실제 이거 프린트 해가지고 받아가신 분들 이거 은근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혹은 이걸 유료로 사가신 분들도 계셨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때 이후로 거의 한 1, 2년 지났으니까 제가 이거는 유튜브에다 공개를 해도 크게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거두절미하고 이 내용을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좀 기호는 지금 잘 기억이 안 나요. 왜 이렇게 해놨지 싶은 카테고리도 솔직히 지금 보면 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왜 이런 생각을 했었는지 좀 정확한 추측은 지금 불가능하긴 한데 해외 판매 비율이 높은 걸 아마 포함한 걸로 생각이 되거든요. 하나하나씩 좀 리뷰를 해보고 각 카테고리별로 제가 티어표를 매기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디까지나 좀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이제 감사할 것 같고요. 제가 했던 데랑 지금이라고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인테리어. 요 인테리어 쪽은 판매되긴 하는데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일단 예를 들어서 이 양초 있죠. 양초가 여기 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양초. 이 양초들 있잖아요. 이 양초는 화기 위험성이 있어서 이제 복수 구매가 어려워요. 인테리어 중에 보통 이제 조명 같은 거는 이제 디밍 기능이 있으면은 제가 알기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인테리어 하면은 보통 유리 제품이 아마 포함될 텐데 유리 같은 것들은 이제 배송할 때 그 면책 제품이에요. 배송사가 이제 면책이 들어가는 제품이어서 그게 깨지게 되면은 셀러가 온전히 다 그걸 떠안아야 돼요. 근데 저는 보통 상품을 볼 때 이게 디자인 때문에 팔리는지 아니면 뭐 다른 것 때문에 판매되는지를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근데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보통 디자인 때문에 많이 판매되잖아요. 디자인 때문에 판매되는 제품들은 보통 제품 노출 순위와는 상관없이 판매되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이게 구매 대행과는 좀 적합한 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면책 제품도 많고 그리고 은근히 복수 구매가 안 되는 케이스도 좀 많은 것 같아서 강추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랭크로 치면 이게 B랭크에 포함시켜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추천하라고 한다면 부동산 같은 데 가면은 거기 약간 미니어처 같은 거 해놨죠. 1대 400 같이 스케일된 그런 미니어처도 있죠. 그게 인테리어 소품인가? 인테리어 소품이라고 소품이네요. 그런 것들이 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나가는 제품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 소품은 저는 그런 쪽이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약간 이것 좀 생각하면은 약간 B tier 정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방 한번 이 정도 해볼까요?
잠깐만요. 그 다음에 신발, 가방. 신발, 가방은 솔직히 짝퉁의 성지죠. 이 친구들이 좀 좋은 이유가 제가 볼 때는 이게 사이즈는 작은데 단가가 커요, 이게. 그래서 약간 마진 붙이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기본 이게 40%는 보통 먹고 들어가요. 예전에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구매대행 할 때 마진을 한 50%씩 이제 보시던 옷장사 하시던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50%도 마진이 너무 작대요. 그러니까 옷은 기본이 100%였대요. 옷은 기본이 두 배 마진이었대요. 그 당시에는, 지금은 배송대행 비용이 보통 한 5,600원 하잖아요. 그때는 1kg당 15,000원인가? 뭐 그렇게 했었대요. 아무튼 황금기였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뽑으라고 한다면 신발 쪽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고. 가방이나 벨트랑 뭐 디자인적인 요소가 아무래도 들어가다 보니까 가방이나 벨트 같은 걸로 재미 좀 많이 보시는 분도 많이 계셨던 것 같아요. 벨트가 잘 팔려서 그걸로 이제 구매대행 밀려고 퇴사하신 분도 한 번 있었었어요. 근데 이게 짝퉁이라든가 뭐 디자인권이라든가 초상권도 보통 여기서 걸려요. 약간 위험성 고려하면은 제 생각에는 이게 A티어는 좀 줄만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쥬얼리랑 지갑, 패션까지 다 같이 할게요. 요거는 옵션 종류가 일단 많아요. 지갑, 쥬얼리 이런 옵션 종류 진짜 많잖아요. 근데 이 모든 거를 사입하는 데는 솔직히 한계가 있어요. 이걸 사입하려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구매대행이 팔리는 게 옵션이 겁나 많거나 아예 크거나 아예 특이하거나 이렇게 셋 중 하나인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는 의류랑 쥬얼리는 그런 부분에서 좀 만족을 하잖아요. 그리고 디자인에 따라서 좀 특이할 수도 있고요. 근데 약간 아이러니하게도 쥬얼리는 저는 많이 나가는 걸 못 본 것 같아요. 쥬얼리는 C티어 좀 되는 것 같고, 의류 같은 경우에는 A를 줄만하지 않나 싶어요. 의류는 실제로 저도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유니폼 같은 거 있죠. 특수 유니폼, 유니폼이나 좀 약간 특이 취향 <laughs> 갖고 계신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복장, 그런 것들도 좀 많이 판매가 되는 데이터를 좀 갖고 있었어요. 저는 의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방이나 신발 쪽이랑 비슷하게 A에서 B 정도 줄만하지 않나 싶고, 주얼리는 솔직히 모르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주얼리는 C인데 패션은 그래도 A는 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골프랑 낚시, 솔직히 말해 뭐합니까? 골프, 낚시, 짝퉁과 지재권의 천국이죠. <laughs> 정말 낚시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아마 이거 하시면은 대부분 다 비슷해요. 어군 탐지기 하고요. <laughs> 거리 측정기랑 어군 탐지기 어딨어? 여기 있다. 이거 두 개 키워드 좋아서 올리시는 분 아마 한 번쯤 있을걸요? 어군 탐지기랑 거리 측정기는 키워드가 좋아요. 그래서 레이저 측정기랑 어군 탐지기 올리시는 분도 아마 많을걸요? 그래서 이거랑 이제 쌍두마차가 보통 이제 캠핑이랑 보통 엮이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분야예요. 그 유명한 브랜드들 많죠. 라거나 특히 골프는 뭐 짝퉁 천국이죠. 이거는 뭐 유명한 데 많잖아요. 그 어디야 여기 그러니까 아무튼 골프 쪽은 좀 짝퉁이 많습니다. 짝퉁은 진짜 약간 뭐랄까, 짝퉁을 작두 탄다고 해야 되나? 약간 진짜 작두 타는 느낌이에요. 내가 떨어지면 죽는데 정말 이만한 퍼포먼스가 없어요. 짝퉁 파시는 분은 개인적으로 딱 한 번 봤었거든요. 여태까지. 아, 두 번 봤다. 두 번. 두 번 봤는데, 그러니까 짝퉁을 정말 전문적으로 파시는 분, 아 죄송해요, 세 번이에요. <laughs> 짝퉁을 정말 전문적으로 파시는 분을 봤었는데 그분들은 이렇게 오픈마켓에서 안 팔아요.
오픈마켓에서 안 팔고 플랫폼에 노출하면은 이게 걸릴 수 있으니까 폐쇄해서 팝니다. 그 약간 반 오프라인? 반 오프라인 식으로 이제 판매를 해요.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짝퉁은 너무 위험합니다. 짝퉁을 요즘에는 통과시켜주는 배대지도 많이 없어요. 배대지도 많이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짝퉁은 굉장히 비추하고요. 좀 얘기로 돌아가면은 낚시랑 골프는 판매가 되긴 한데 솔직히 저는 이걸로 재미 보시는 분을 그렇게까지 많이 못 봤어요. 이론상으로는 잘 팔리는데 실질적으로 약간 뭐랄까 굳이 건드릴 필요는 없다? 라는 좀 느낌이 좀 들어요. 근데 만약에 건드실 거라면 약간 좀 큰 거 있죠. 큰 거 하시는 것도 좀 추천드릴게요. 예를 들면 낚싯대 그 발판 같은 거 있죠. 낚싯대 발판이나 골프백도 대빵 큰 거 있죠. 그런 것들 추천드리고 싶어요. 약간 위험성 고려하면은 개인적으로 유명하지만 B티어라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자전거, 수영, 또 뭐 있나요? 등산 이렇게 있네요. 여러분 미리 말씀드릴게요. S tier입니다. 자전거, 등산, 수영 3개 S tier급이에요. 왜냐면 저는 수영에서 특히 재미를 많이 본 케이스였는데 수영학원에 수영복을 전 팔았었어요. 아, 이게 참 짭짤해요. 이게 참 짭짤한 게 옷장사가 참 좋구나 라고 느꼈던 게 부피 작죠, 무게 작죠? 그러니까 이제 항공 쓸 수 있잖아요. 그럼 통관도 빠르죠? 아, 완전 좋아요. 통관도 빠르죠? 그리고 옷 그 팔아보신 분은 아실 텐데 옷이 이미지 검색기로 하면은 1688에 대부분 다 있어요. 재고가 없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옷 같은 경우에는. 그게 진짜 너무 좋았고, 자전거? 아, 말해 뭐합니까? 자전거는 크무비로도 많이 나가고요. 안장 같은 것도 뭐 잘 나가죠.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는 강추 품목이고요. 등산도 저는 등산도 많이 판매됐던 것 같아요. 등산도 은근히 많이 사가요. 진짜로. 뭐 스틱 같은 것도 은근 많이 사고, 아, 구조 키트 같은 것도 은근 삽니다. 그런 거 사시는 분도 많이 계셔서 저는 자전거, 등산, 수영 S tier라고 생각하고, 아, 자전거, 안장, 헬멧 이런 것도 잘 나가고, 그 다음에 여름에는 이거 있다, 맞다. 조립식 수영장. 그 크무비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고려해보세요. 조립식 수영장 이거 잘 나가요, 여름에. 크무비 하시는 분들은 내년 여름쯤에 한 번쯤은 이거 한번 도전해보세요. 조립식 수영장 이거 잘 나가요. 저는 조립식 수영장을 크무비를 좀 못했었는데, 왜냐하면 저는 배송비를 너무 작게 매겼어요. 배송비를 굉장히 크게 매겨야 돼요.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워터파크 같은 데 가면은 놀이기구 있죠. 그런 느낌이거든요. 국내에서 이걸 판매하는 깜냐 가지신 분도 없고, 그리고 그만큼 배송비를 잘 매기신 분도 없었어요. 실제로 저도 이걸 할 때는 완전 초짜였어서 매기지 못했었는데, 제가 올려놓은 그 크무비 쪽 영상 보시면은 이것도 한번 매겨볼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여름 때 조립식 수영장 정말 강추합니다. 이걸 팔아달라고 문의한 진짜 10번은 받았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세 개는 저는 S tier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 다음에 캠핑. 캠핑은 잘 나가죠. 잘 나가는데 개인적으로는 A tier가 아닐까 싶어요. 캠핑이. 왜냐면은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짝퉁도 많고 캠핑이 좀 오묘한 것 같아요. 캠핑은 약간 이론상으로는 구매대행에 좀 적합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근데 고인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도 대부분 뭐 예를 들어서 사입 같은 경우에도 보통 대박을 쳤다고 하면은 그 아이템이 보통 정해져 있어요. 뭐냐면 캐리어예요. 캐리어.
우리 그 여행할 때 그 끌고 다니는 캐리어 있죠. 진짜 못해도 10명 중에 4명은 캐리어 팔아요. 그리고 뭐 이유나 캔톤페어 영상 보시면은 거기서도 다 캐리어 봐요. 근데 왜 그러냐면 그게 돈이 되니까 보통 그렇게 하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캠핑 같은 경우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캠핑도 사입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좀 잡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캠핑이 이론상으로는 괜찮은데 난이도가 조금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캠핑이라는 필드가. 그래서 약간 S tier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해서 A tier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 여기도 있었네요. 스케이트보드, 스킨스쿠버, 오토바이, 농구, 축구. 아, 이거는 오토바이 빼고요. 여기 4개는 이거 B tier예요. 얘네들은 B tier예요. 이거. 이 친구들은 B tier 줄만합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친구들은 B tier고, 그렇다고 완전 메이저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쪽 라인은 B tier는 줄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 캠핑하니까 그 생각나네요. 캠핑은 그 일본 쪽도 잘 나가요. 일본 쪽도 좀 잘 나가는 편이에요. 왜냐면 일본이 그 땅덩어리가 크잖아요. 그래서 아웃도어 쪽이 좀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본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은 캠핑 쪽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고, 알리에서 하시는 분들도 캠핑은 좀 팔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빠진 게 있는데, 아이고 잠깐만요. 공구, 농기계 이렇게 두 개. 이거 S tier예요. 공구랑 농기계가 빠져있는데, 이런 말 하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제가 봐왔던 구매 대행으로 억대 매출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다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80%, 90%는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KC 농기계, 공구 이쪽이거든요. 제가 인터뷰 한창 할 때도 off the record로 물어봐요. 뭐냐고 그게 하면은 대부분이 다 이쪽이에요. 왜냐하면 보세요. 일단 첫 번째로 가벼워. 공구는 가볍죠. 두 번째로 KC 인증 필요하죠. 세 번째로 솔직히 메이저 필드는 아니잖아요. 뭐 보쉬 같은 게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블루투스 이어폰인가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메이저하지 않단 말이에요. 공구 없어도 살 수 있는 사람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농기계? 요즘에는 귀농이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농부라는 이미지에 맞는 주 소비층은 약간 4050 어르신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쪽 계층은 구매대행으로 소비하시는 분들이랑 어느 정도 이게 맞물리죠. 공구랑 농기계 이쪽이 좀 대세예요. 이거는 S tier를 좀 줄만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주방가전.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S tier. 주방가전 쪽. 주방가전 쪽은 저는 개인적으로 S tier인데 닭털 제거기 이런 거 같이 좀 약간 뜬금없는 것들 많이 나오고, 돌이켜보면은 전체적으로 좀 크고 무거운 거 있죠. 그런 게 좀 잘 나갔던 것 같아요. 대형 솥단지 뭐 이런 거 좀 잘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프라이팬, 냉장고, 대형 냄비, 카페에서 쓰는 베이킹 도구 고루고루 다 잘 나갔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S tier에서 A tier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커피 분쇄기, 아이스크림 메이커 이런 것들은 저는 뭐 안 나왔던 것 같고, 팔렸던 거는 대형 베이킹 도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은 좀 잘 나갔던 기억이 나요. 자동차는 솔직히 모르겠어. 솔직히 저는 B tier? 많이 쳐줘야 A tier? 자동차가 보면 솔직히 전 모르겠어요. 이거는 보통 위험한 것들이 좀 많이, 많이 팔려요. 그 위험한 게 뭐냐면 그 BMW 그 브랜드 로고 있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좀 잘 팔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근데 그거 말고는 큰 재미를 못 느꼈었고, 자동차 용품 중에서 약간 부품 찾는 분들이 은근히 있어요. 그런 것들은 좀 나갔던 기억이 나는데 개인적으로는 막 그렇게까지 막 재밌는 필드는 아닌 것 같아요. 수집품은 전 비추, 여기 비추예요. 진짜 비추예요. 개인적으로 함정카드예요. 누가 이거 수집품 올리려고 추천하면 <laughs> 개인적으로는 꿍꿍이가 있는 친구입니다. 피규어랑 뭐 프로모델 이런 것들은 지재권 문제가 있어요. B사에서 이거 걸거든요. 보통 B사에서 이거 많이 걸어요, 이쪽 필드. 그래서 막 그런 거 보면은 막 그렇게까지 막 좋은 필드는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게임기 타이틀 버려요, 버려. 이것도 버려 그냥. 이 두 개는 C티어 필요 없습니다. 이거 올리지 마세요 이런 거. 제가 볼 때는 안 팔립니다. 레트로한 거는 뭐 가끔인데 솔직히 함정이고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이거 함정 절대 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볼 때 이거 하지 마세요. 생활용품, 반려동물, 제가 볼 때는 이거 함정카드예요. 그러니까 그럴싸하지만 잘 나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특히 반려동물 쪽은 재미를 아예 못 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저는 진짜 이거 즐거웠던 기억이 없어서, 실제로 제가 에피소드 1번인가? 거기 올렸던 것 중에 반려동물 없을 거예요. 근데 없는 이유가 있어요. 안 팔려요. 반려동물 쪽은 진짜 안 팔려요, 이쪽은. 그래서 저는 아예 이거 쓰지도 않았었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계절가전, 이거 말해 뭐합니까? S tier죠 무조건. 계절가전 이거 S tier예요. KC 인증이 면제된다는 것도 굉장히 크고 계절성도 있으니까 좀 구매대행 니즈랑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S tier로 쳐줄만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나가기 때문에 이제 슬슬 이제 가을용품 올릴 차례가 됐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계절가전 좀 추천드립니다. 생활가전 쪽은 글쎄요, B tier 정도 있는 것 같고, 음향가전은 오히려 저는 음향가전으로 재미 못 봤어요. 오히려 막 그 음향은 오디오 회사에서 막 볼 법한 그 오디션 프로그램 나오면 이렇게 막 돌리면서 이렇게 막 조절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튜닝 제품들 사는 건 좀 봤었는데 그런 거 말고는 막 못 봤어요. 에디파이어 MR4라고 그 유명한 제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올려놓기만 하면 커뮤니티에서 돌고 있는 유행하는 그 제품들이기 때문에 그냥 트래픽을 흡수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한창 유행했던 레노버 P12, 뭐 에디파이어 MR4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제품 잘 들어가시면은 좀 재미 좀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있긴 해요. 그래서 오히려 음향 쪽은 약간 전문가스러운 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오히려 안 썼던 것 같아요. 뭐 사운드바 이런 거 사는 사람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생활가전 쪽은 저는 개인적으로 해충 퇴치기나 뭐 이런 것들은 뭐 안 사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런 거는 위탁하시는 분들이 많이 건드시는 편이죠. 제가 볼 때는 둘 다 B tier 정도가 아닌가 싶어요. 그 다음에 미용가전은 드라이어가 좀 기억에 남아요. 저는 미용가전에서는 드라이어랑 고데기 뭐 이런 거 좀 많이 팔렸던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B tier? B tier 정도로 생각합니다. 고데기 같은 것도 은근히 많이 샀던 기억이 나요. 주방가전 잘 나가요 이것도. 근데 주방가전 아까 나왔던 그거 아닌가? S랑 A 그 중간 어딘가인데 개인적으로 S로 올려도 되지 않나 싶은 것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와플기랑 아이스크림 제조기, 인덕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팔리긴 하거든요. 이게 팔리긴 하는데 약간 좀 짜잘짜잘한 게 좀 팔려요. 그렇다고 해서 엄청 재미 본다 그런 느낌 아닌데, 근데 그 팔리는 그 재미 자체가 있잖아요. 무엇보다 알리에서 올린 제품이 팔렸다는 게 좀 중요하니까 주방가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S tier 줄만한 것 같고, 커피 쪽은 저는 오히려 별로 비추해요. 오히려 아이스크림 제조기나 와플 제조기 같이 약간 그 커피는 거의 매일 마시잖아요 우리가. 근데 아이스크림이나 와플이나 뭐 두유 제조기 이런 거는 막 매일 먹진 않잖아요, 그런 제품들은.
그러니까 약간 E tier죠. 그런 제품들은 좀 은근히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리실 거면 그런 거 좀 추천드리고, 김치냉장고라 이런 것들은 당연히 그런 거 안 삽니다. 그런 거 올리지 마세요. 냉장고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이런 건 냉장고는 말할 것도 없이 뭐 개인적으로 냉장고는 진짜 도전해볼 만한 카테고리인 것 같아요. 주변기기, 주변기기는 솔직히 이런 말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키보드 마우스 오타쿠거든요. <laughs> 그래서 장비빨 되게 좋아요. 근데 진짜 이런 걸 왜 사지 싶은 마우스 키보드도 은근히 팔려요. 10,000원짜리 그 다이소 키보드보다도 더 후진 거를 삽니다. 그런 걸 사는데 개인적으로는 막 그렇게까지 막 재밌는 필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태블릿은 그 레노버 그 P 시리즈 잘 나갔을 때 건드렸으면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좀 있고요. 지금은 정발되면서 그런 카테고리 이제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이제 수요가 붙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막 PCB라든가 MR4라든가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서 액세서리로 이제 붙여서 그거를 이제 먹는 분들 뵀었거든요. 그래서 액세서리 쪽으로 이제 잘 건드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라면 저는 별로 필요 없다고 보고, 근데 약간 그 갤럭시 워치 4 이런 거 있죠. 갤럭시 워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갤럭시 워치 지금 충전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그 충전기 그 독 스테이션이 없어요. 그 뭐라 해야 되나? 제가 자료화면으로 띄워드릴게요. 충전기 독 스테이션 같은 게 없거든요. 근데 이런 거 구매대행으로 붙이면은 판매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은 제 생각에는 이런 식으로 붙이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만약에 대량등록하거나 뭐 그런 거라면 B tier 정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 다음에 뭐 카메라, 태블릿, 뭐 액세서리, 뭐 C tier입니다. 잘 안 팔려요. 팔리는 거 SD 메모리, 액션캠, 삼각대 SD 메모리, 셀카봉, 스마트워치 좀 팔린다. 스마트워치도 은근히 팔려요. 다이빙 컴퓨터랑 스마트워치 이런 것도 은근 팔리고, 개인적으로 SD 메모리 카드랑 삼각대, 뭐 셀카봉 이런 것도 은근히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약간 C tier가 아닌가 싶고, 그 렌즈 보호용품 있죠? 그런 것도 가끔 많이 삽니다. 뚜렷한 재미를 봤다고는 하기 어려운 필드라서 이쪽은 약간 C tier 정도로 한번 남겨볼게요. 그래서 tier표를 좀 정리하면 S필드는 계절가전, 공구, 농기계, 자전거, 등산, 수영, A필드는 주방가전, 캠핑, 인테리어, 가방, 신발, 패션, B티어는 주변기기, 미용가전, 생활가전, 자동차, 오토바이, 스케이트, 스킨스쿠버, 농구, 축구, 골프, 낚시, 쥬얼리 이렇게 있고요. C티어는 카메라, 태블릿, 휴대폰, 반려동물, 드론과 친구들 이 정도가 딱 나와 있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딱 이런 정도의 tier표가 나왔고요. 그래서 큰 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딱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카테고리에는 큰 게 없어요. 알리에서 팔리는 그 내용을 기본으로 이제 올린 거고요. 그래서 알리 쪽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타오바오에서 하실 거면 제가 크모비 영상 올린 게 있어요. 그래서 그쪽 봐주시면 약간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추천하라고 한다면은 농기계랑 공구 쪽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S tier 쪽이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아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면 여기서 운빨이 필요한 게, 어떤 분은 남자 벨트 팔아서 직장을 그만뒀어요. 진짜로. 제가 아는 그 분의 동생분이 남자 벨트 그 구매대행으로 팔아서 퇴사를 하셨어요, 그분이. 그래서 약간 진짜 운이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생각할 때는 Tier표가 이렇다는 거지 아예 그거를 배제하실 필요는 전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C tier는 <laughs> 배제하셔도 될 것 같아요.
C티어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비추합니다. 여기 없는 것들을 하시는 것도 한번 고려 한번 해보시고요. 개인적으로 크무비는 B등급 인 것 같아요. 사실 아무리 고수라도 배송 중에 생기는 에러들은 이제 감당하기 어렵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B라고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약간 특이한 것들도 없죠. 군용 제품 같은 것들, 뭐 진짜 한 3만원 스마트워치 이런 것도 사요. 개인적으로는 A등급 줄만한 것 같고 경쟁자도 적어서 좀 효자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카테고리에서 없는 것들을 공략하는 것도 저는 구매대행의 묘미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봤고요. 제가 생각하는 티어표는 좀 이렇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나머지는 이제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